자, 이제 가봅시다. 이거 물음표네.
厄災への対策は順調に進みつつあったが、封印の力は未だ目覚める兆しを見せず、ゼルダは一縷の望みをかけ知恵の泉での 修行を決意する。
이번에는 힘의 샘에 이어서 지혜의 샘으로.
知恵の泉のあるラネール山は、17歳に満たぬ者を知恵なき者として入山を禁じていたため、ゼルダは17歳の誕生日を迎えてすぐに入れるよう準備を進めた。
17살밖에 안 됐어?
しかし、厄災はゼルダの誕生日に復活してしまう。
어? 그럼 17살이 된 거면은 그때가 딱 생일 아니야?
ハイラル王は民の 避難を進め、四神獣を配備して、ゼルダが戻るまで厄災の被 害を食い止める策に講じた。
딱 이제 지혜의 샘에 갈 수 있게 된 나이에 이제 재앙이 딱 닥치는구나. 뭐야, 로벨이네?
ついに最後のメモリーのアナライゼーションが終わった。
はいはい、もったいぶってないでさっさと見せてくれる？
これは。
そこまでだ。
어? 이가단이다. 아닌가? 맞네.
ミートしたことがうかつ。
오, 오, 이거를 쥐고 가네. 개빨라. <laughs> 자, 한편 하이랄 성 지혜의 섬으로 이제 떠나야죠. 그 로봇을 두고 온 거구나.
多くの民が私を信じ待ってくれている。これが最後の機会。
大丈夫ですよ姫様。知恵の泉ならば必ずやうまくいくはずです。
샘이 총 3개 있었나?
行ってまいります、お父様。
좋아요.
あ
<laughs> 겁나 빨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なた。
シーカーストーン。
フルワたちに何か。
오, 뭐야.
まさか。
오, 재앙이 드디어.
さて、ルーダニアの持ち場はと。ん？ありゃまさか。
どうしてもう厄災が。
どうやら先手を打たれちまったらしいね。
これはまずいんじゃないの。ハイラル城が厄災の手に落ちたってことは。
어? 시커타워도 힘을 잃었네. 기껏이 얻었더니 이제부터 재앙이 시작이구만. 공간에 있대. 모시러 갑시다. 일단 한 놈 가자. 다음 어디야? 난 전투는 잘하지만 길은 잘 못 찾지. 뭐야, 가디언도 움직여? 마법사다. 하지만 마스터 소드가 있다면 두렵지 않아. 사실 이 재앙의 가장 큰 문제가 이 가디언을 예측 못한 거였죠. 아이. 좀 센 저건데? 좀 센 네임드 정도인데? 저 한 놈 또 기어서 움직이는구만.
피하고 눈깔. 자, 어딨냐 왕. 왕 어딨어 왕. 뭐야, 이렇게 많아. 아들 필살기 한 대 써주고. 좋아요. 어딨어? 비밀 통로로 탈출했대. 오케이. 어디야 비밀 통로가? 저기다. 비밀 통로로 탈출하래. 열기. 오, 열린다. 성안까지 몬스터 가디언이 잠시도 틈을 주지 않는구만. 가디언이 나타났다. 뭐야, 왜 안해? 아이, 불렀는데. 뭐야. 뭐야, 뭐야. 아! 내가 해야 되는 거였구나. 나는 뭐냐, 저 젤다가 멈춘 줄 알았어. 가디언 계약한데? 더 많은 가디언이 나타났거든. 아, 이 미친, 이거 자꾸 안 보여. 너무 높아가지고. 아하. 자, 갑시다.
야숨 때는 진짜 가디언 건들지도 못했었는데, 뭐 후반 가면은 별거 아니긴 했었는데.
うん。
문을 통해 궁정 홀로 가래. 오케이. 여기서는 거의 무쌍이야. 아, 무쌍이지 원래. <laughs> 와, 하얀색이 개 많아. 야숨할 때 하얀색 진짜 셌었는데. 하얀 갈기의 라인에? 라인의 강화 버전. 뭐야, 날라갔어 방금. 난 한 대, 두 대. 젤다야 좀 도와주지 않을래? 서있지 말고. 아, 이거 너무 가까워가지고 못 맞췄다. 좋아요. 성 안에 대량의 가디언이 나타났대. 그렇게 죽였는데 또 있어? 무사히 도착했네요. 가디언마저 가논에게 당하다니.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한시라도 빨리 아바마바와 합류해야 할 텐데. 네, 걔는 100년 뒤에도 살아있던 애야. 어떻게든 살았을 거야. 와우. 사실상 성은 막혔고. 뭐야? 누구지? 아르케른가? 아니, 왕이네? 오.
お父様、
行け。そなたはハイラルの姫の騎士。すべきことは理解して おろう。
지혜의 섬으로 보내나 보다. 지금 요 상황인데.
お父様、ダメ。
또 전투를 잘하나 보네, 나름. 가자마자 조졌는데?
娘を頼むぞ。
근데 저 아저씨는 저래도 살았을 거야. 100년 뒤에도 살아있던 아저씨니까. 뭐야, 이렇게 끝나? 좋아요. 하이랄 성 탈출. 돈 개많이 줘. 남는 돈이 더 많지만. 이거 별 뭐야? 매각시 매각 가격 업이래. 매각해버려. 성이 난리가 나고. 가논이네. 뭐, 저 탑 같은 거 지어지죠. 이걸 떨구면 어떡해, 이놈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지도로 보여주나봐.
神獣がガノンに。
そんな、私は、民も仲間もお父様も私のせいで、どうして目覚めてくれないの。
울지마. 노래 불러주네, 울지 말라고.
私が今までしてきたことは結局何の役にも。
뭐야? 눈물의 힘으로 강해졌다. 뭔데? 진짜 뭔데? 뭐야?
あれは。
まだ間に合う。
できることは残っているはずです。行きましょう。
지혜의 샘으로 가는 건가? 저희 갑시다.
아이고, 난리가 났구나. 미파, 다르케르, 리발, 우르보사가 신수에 갇힌 것 같다. 그럼 얘네 못 써? 하이랄 서부지원전. 이건 동부지원전인가? 오.